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BGF리테일 CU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공고 부분은 살짝 넘어가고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할 자소서 분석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걸 글로 보고 싶으시면 꽃보다취업 블로그에 정리를 잘 해놨으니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잘 쓴 자소서 경력기술서가 뭔지 내가 너무 보고 싶어. 그러면 저한테 찾아오세요. 상담 찾아오시면 제가 보여드리면서 자소서에 대한 개념을 완벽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돼주니까 이거 보신 분들 바로 구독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이제 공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BGF리테일, 코리아세븐, 그리고 지에스리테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무조건 원서를 넣게끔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내가 스펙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때 뭐 과거로 들어가서 스펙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 브랜드를 달고 취업할 수 있는 굉장히 현실적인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보통은 다른 회사는 문과 직무를 많이 뽑아봐야 직무마다 한두 명 뽑거나 그러는데 편의점 쪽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유연하게 스펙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넣으셔야 되고요. 자, 그럼 바로 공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채용 공고가 보시면 알겠지만 영업관리만 영영 명이야. 어디 문과 직무를 한 직무를 막 두 자릿수를 뽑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놓치면 절대 안 돼요. 놓치면 안 되고요. 영업관리, 상품 운영, 전략기획, 재경 지원, 전문 부문으로 채용이 진행되고 구월 이십칠일 십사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자소서는 네 가지 항목인데 각각 글자 수 제한이 있어요. 자, 첫 번째 항목은 뭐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보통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비투씨 기업이고 이제 여러분들 세대, 취준생이나 대학생분들이 주 고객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소서 항목 안에 본인 회사를 <laughs> 브랜딩해서 어필하는 곳들이 있는데 그런 의도인 것 같고요. 앞에 내용은 다 빼고 고객과 사이의 좋은 친구인 비지에프 리테일에 지원하게 된 동기에 대해 기술한 항목인데 오백 자 지원 동기죠. 오백 자 지원 동기는 왜 해당 기업인지 왜 해당 직무인지를 나누어 풀어내면 돼요. 근데 왜 해당 기업인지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풀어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성장, 도전, 비전, 최초, 최고 등의 키워드를 서칭하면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겠죠. BGF리테일 성장, BGF리테일 최고, 최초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좋은 재료가 많이 나와 있어요. 구체적으로 지원 동기를 잘 쓰는 방법은 제 유튜브나 블로그에 잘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적은 후에 직무 관련 부분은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컴팩트한 기술과 함께 풀어내면 됩니다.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컨설팅을 통해서 마스터 자소서를 같이 완성했는데 거기서 지원 동기 오백 자 멋있게 붙여놓으면 되죠. 자, 두 번째 항목. 그동안 쌓은 지식, 능력, 활동, 경험 등을 기반으로 지원할 직무에 본인이 가장 적합하다는 것을 구체적인 업무 내용과 매칭해서 오백 자 이내로 풀어내는 건데요.
해당 항목 같은 경우에는 먼저 지원 직무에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를 소제목과 한 문장 정도로 기술을 하고 그런 거죠. BGF리테일의 영업관리에 필요한 역량은 무엇입니다 라고 기술을 한 다음에 해당 역량을 위해서 쌓은 지식, 능력, 활동 및 경험을 컴팩트하게 풀어내면 됩니다. 자, 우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시켰던 경력기술서가 있어요. 거기서 굉장히 전문성 있는 워딩들을 많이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 워딩들을 활용해서 직무 전문성을 멋있게 풀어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비지에프의 다섯 가지 가치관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본인을 가장 잘 표현하는 가치관 한 개를 선택하고요. 그 이유를 본인의 경험과 함께 작성하면 됩니다. 자, 가치관 중 하나를 선정한 후에 그와 관련된 경험을 스토리텔링 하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 만들어뒀던 항목들 중에 매칭이 되는 걸 활용해도 돼요. 자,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상황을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상황에서 생긴 문제점을 명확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 문제점이 명확하지 않으면 섀도우 복싱이죠. 아무 문제도 없는데 혼자 이거하고 저거 했다는 거 아니야. 이 초반부에 문제점이 명확하지 않으면 뒤에까지 읽을 흡입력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채용 담당자가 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문제점을 공감이 되게끔 명확하게 풀어내야 되고 그 뒤에 해당 문제를 겪으며 얻게 된 역량을 풀어내야 되는데 과정 중에서 본인이 수행한 역할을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 꽃보다취업 학생들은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한 마스터 자소서에서 스토리텔링들 많이 만들었죠? 스토리텔링 항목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넣으면 됩니다. 자, 마지막, 평소에 CU 편의점 이용 시 느낀 장단점을 기술하고 CU 편의점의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설명해주는 항목입니다. 가능하면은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하고 연계해서 적어달라고 했는데, 자, 장단점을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장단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기준이 있어야 돼요. CU 이용 시 장단점을 동종업계 타 편의점을 대조군을 두고 비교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직무에 맞추려면은 아무래도 어때요? 뭐 마케팅이나 영업관리 쪽이면은 뭐 상품의 배열이라든지 어떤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에서 풀어내는 것도 좋겠죠. 씨유의 어떤 장단점을 먼저 풀어내고 그 다음에 그렇게 끝내면 안 돼. 씨유만의 차별화될 수 있는 포인트를 아이디어를 가지고 설명을 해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비지에프 리테일의 채용 공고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용 담당자가 보면 깜짝 놀랄 만한 퀄리티의 자소서하고 경력기술서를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취업 상담에 찾아오시면은 제가, 제가 작성한 그 어마어마한 퀄리티의 자소서와 경력기술서를 보여드리고 취업 전략 설정, 방향성 설정, 직무 설계, 그리고 내가 지금 자소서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그런 취업에 대한 궁금증들이 백 퍼센트 풀릴 테니까 찾아오셔서 저도 여기 여러분들하고 직접 얼굴을 맞대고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BGF리테일, CU, 여러분들한테 좋은 인연이 되는 기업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해서 오늘의 이제 마지막 인사는 See you tomorrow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따라하세요. See you tomorrow. 안녕.